다시 한번 가볼게. 오케이, 얘 없어. 이제 나와의 싸움이야. 나와의 싸움이야, 이제. 이상의 꽃을 정말 잘 써야 돼. 야, 근데 라인업이 더 짱짱해졌는데 어떻게 이렇게 되냐? 일단 가자. 아씨. 아, 렉 걸리지 마, 씨. 오케이. 솔라비 한 번만 더 넣을 수 있겠다. 다행이다. 얘가 이제 하펀 맞고 쓰러지는 거지. 오케이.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야. 오케이. 자, 노란피. 92초, 93초. 자, 지금 잘하고 있죠?
많이 받으러 다니잖아요.
피했고.
보조금이에요. 근데 그 보조금을 아버님이 개인적으로 쓰시는 거면은 그냥 그 올라가고 그냥 그게 얼마나 그냥
자, 다음. 자, 30초에 빨피 빼야 돼, 빨피. 지금 하펀 빼고 낫이 쓰러졌고.
그래서
자, 노란피. 버텼고, 다행이고.
그 금액이 그렇게 계산하면 그 금액이에요.
자, 휴먼볼트 한 번만. 오케이, 너의 역할 여기까지. 자, 이제 말뚝대, 무조건 말뚝대.
그러면 어떻게 그 영수증이라고 공부가 안 되겠어? 회사에서는 그거 바로 받으러 가도 된다고 그러잖아요.
난용이야, 하필. 왜 하필 난용이야, 씨.
그래서 아버님이
형님! 누워, 빨리! 됐나? 됐다! 아, 이거지! 와, 집중했어. 와, 쉽지 않았습니다. 아, 솔플 진짜 힘드네. 아, 이렇게 회피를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냥 하면은 안 돼. 방금 이상해 씨랑 나시가 솔라빔 한 번을 우기냐 안 느냐, 이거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었습니다. 나시의 솔라빔 한 번과 그 다음에 이상해 꽃의 솔라빔 한 방, 이것이 컸습니다. 쉽지 않아, 나시. 아, 나시랜다, 샤미드. 아, 좋았어. 이렇게 솔플, 샤미드 솔플, 참, 쉽죠? 참 쉽죠? 참 쉽죠? 2탄 나왔네. 자, 그리고 CP는 1760. 기억이 안 나요. 얘가 좋은 거지? 좋은 건가? 모르겠네. 일단 잡고, 제토, 다시. 야, 왜 이렇게 날뛰냐? 제토디, 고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또 잘 잡힌다. 역시 샤미드는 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친구. Good job. 아, 걔 나이스. 아, 스킬이 물의 파동이네. 아, 굉장히 힘들게 굉장히 힘들게 깼는데 강한 녀석을 얻었다.
야, 너는 검정 옷 입는데 왜 털이 안 묻어? 검정 옷 입는데 왜 털이 안 묻어?
아주 강하다. 그래도 기념으로 갖고 있겠습니다. 나시 풀강한 보람이 있구만. 나시 풀강한 보람이 있었어. 이렇게 막판에 일렉트릭 때문에 멘탈이 터졌었지만 다행히 엄큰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안 튀어나온 거 보니까 얘가 이렇게 일부러 안 우는 애는 아니고요. 죽어라 쫓아다니는데 제가 볼 때는 엄크 떴어요. 엄크 떠서 다행히 그 틈에 샤미드 솔플 몇 번째 도전이죠? 세 번째 도전인가요? 솔플 두 번째 도전인가? 세 번째 도전인가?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. 아하, 달달했어. 이렇게 성공하는 거 보셨다면, 어우, 놀라운걸? 하셨다면 유튜브 구독 한번.